우리 디앤디파마텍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황금봉다리로 구독자분들께 선물 안겨드릴 봉달이 인사 올리겠습니다. 디앤디파마텍이 지금 딱 전고점을 돌파하기 일보 직전, 폭발하기 직전이고 전고점 십일만 원까지는 이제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자, 지금 에너지를 잘 지금 모으고 있죠. 어, 무증 이후로 지금 저가에서 들어오면서 상승 파동 여전히 이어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제가 지난 시간에 음, 일요일날, 아 토요일이죠. 그 천오백 분 모시는데 어, 경쟁사 그 베링거 인겔하임의 서보두타이트. 자, 이게 지금 보면은 결국은 뭐라 그랬죠? 자, 서보두타이트가 사십팔 주 만에 달성한 간 지방 감소 효과를 디디공일은 십이 주 만에 달성해서 훨씬 더 높은 지금 기술수출 가격을 받을 수 있는데, 지금 최근에 이거에서 더해서 속도가 빨라진 게 금요일날 저희가 공부방에 올려드린 디앤디파마텍 에이아이 기반 MASH 분석 도구. 자, 이걸로 인해서 지금 에프디에이 승인이 났기 때문에 훨씬 더 속도가 빨라졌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속도가 빨라진 부분, 그 다음에 서보두타이트보다 지금 임상이 잘 나오고 있는 부분이 어떻게, 어, 디앤디의 수혜인지를 제가 또 밤새도록 만들었으니까 좋아요, 구독 살짝 일 초만 눌러주시고요. 어제 시간이 없어서 조금 하다 말씀드렸는데, 어, 추가적으로 내용 중요한 부분만 짧게 말씀드릴게요. 결국은 지금 디디공일 십이 주가 서보두타이트의 사십팔 주인데 효과로 보면 몇 배 차이죠? 네 배 차이고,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디디공일은 어, 지엘피 원 계열이 십일 대 일, 그 다음에 서보두타이트는 글루카곤 계열이 일 대 팔이어서 지금 차이가 많이 난다. 그래서 시장은 지금 사십팔 주를 지금 주목하고 있습니다. 자, 어떤 걸 주목하고 있느냐? 투약 완료됐죠? 십이, 어, 이 주에서는 어, 부작용이 없었는데 이 중대한 반응 혹시, 어, 십이 주가 아니라 사십팔 주에서는 부작용이 없는지, 그것만 되면 무조건 엘오, 즉 기술수출이 될 수가 있다. 그리고 혈압과 지질 등, 어, 이런 만성질환 적합성도 확인을 한번 더 해주는 지금 과정이고요. 경쟁사와 다르게 디디공일이 제시하는, 어, MASH 치료제의 패러다임은 뭐냐면은, MASH 치료제의 본질은 얼마나 빨리 듣느냐가 아니다. 얼마나 오래 안전하게 쓸 수 있느냐. 크, 정말 맞는 얘기죠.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이렇게 또, 어, 환자의 건강까지 생각하는, 그래서 이게 뭐라고 하는 거예요? 혁신적인 거라는 거죠. 혁신적인 거. 자, 그래서 부작용까지도 꼼꼼하게 체크해주는 우리 이슬기 대표님. 그래서 결국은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에 공개되는, 어, 사십팔 주 이 결과가 정말로 그야말로 핵심 포인트가 되겠다. 오늘 자료 조사해보니까 이거 잘 나오면 정말 대박 나겠더라고요. 미리 말씀드리면 네, 정말로 큰 금액입니다. 나중에 다시 저희가 공시해드리겠지만 이 세 가지가 중요해요. 발표할 때 일 단계, 섬유화 일 단계에서 개선 환자 비율이 어떻게 되는지, 좋아지는지, 그 다음에 MASH 해소율, 어, 종합적으로 염증, 지방, 풍부한 조직이 어떻게 개선되는지, 그 다음에 저용량, 중용량, 고용량에서 정확하게 예, dose, 어, 약의 예, 투약 별당 어떻게 response 결과물이 나오는지가 딱 뭘 좌우해요? 어, 기술 이전 금액을 좌우한다. 그리고 이 기술력을 인정받아서 국가 개발 신약 산업 중에 어, 무려 우수 산업 과제로 어, 선정이 돼서 뭘 받습니까? 지원까지 받죠. 좋습니다. 좋아. 이십사 개월간 지금 사십오억 오천만 원 어, 지원을 받고요. 지금 이렇게 글로벌로 우리 디디공일 가장 성과가 좋은데 경쟁사 이따가 보여드리겠는데 얘네가 지금 경쟁사인데 기술수출 금액이 삼 조에서 팔 조씩 받고 있어요. 올해만. 진짜 깜짝 놀랄 금액이고, 경쟁사와 비교했을 때 속도와 어, 뭡니까? 효능에서 모두 지금 최고를 달성하고 있다. 야, 경쟁사가 팔 조 받는데 우리 디앤디는 얼마 받을까요? 심장이 두근두근 하죠? 그래서 상반기에 기술이전 나올 텐데, 자, 한미약품도 사 조 나왔어요. 사 조. 이거보다 훨씬 더 많이 나올 가능성이 높겠죠. 왜? 자, MASH는 비만하고 당뇨하고 플러스 간질환까지 플러스 알파가 되니까, 얘네는 비만으로 사 조대니까 지금 심장이 두근두근 하시죠? 그래서 디디공일의 가치는 임상 데이터도 중요한데 누가 얼마에 사가냐, 결국은 이게 주가가 열 배가 오를 수 있는 어, 이런 모멘텀이고, 저희가 사실 어, 언제쯤 발표하는지 대충 솔직히 어, 데이터가 나왔습니다. 회사 측하고도 얘기해서 나왔고, 그래서 저희가 금요일날 이렇게 일정 같은 경우 경쟁사하고 전부 다 비교하면서 일정 어, MASH 어떻게 될 건지, 그 다음에 예, 내년에 학회에서 어떤 발표를 할 건지도 다 올려드렸고요. 그래서 정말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공부방 꼭 진짜 입장하셔야 되고요, 지금은. 그리고 들어오시면 저희가 또 선물도 드리잖아요. 어, 수익도 안겨드리는데, 자, 십이월 십구일이에요. 자, 금요일이잖아요. 금요일. 저희가 이제 이렇게 열 시 반에 에스피지라는 종목 투자, 투자 경고가 끝났어요. 투자 경고. 자, 이거는 일정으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잖아요. 투자 경고 지정 해지 며칠이죠? 경고되고 십 일 후에 풀리잖아요. 자, 그래서 요날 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두 시 오십 분에 구만 원 갔으니까, 자, 사자마자 어, 몇 시간 만에? 예, 단 네 시간 만에 몇 프로 수익 난 거죠? 단기로? 이십 퍼센트 수익 난 거잖아요. 자, 이렇게 수익까지도 알 수 있다. 왜? 일정을 우리가 알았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에스피지 일정 보고 십이월 십구일 오전 열 시 삼십사 분 딱 보이시죠? 굵은 글씨로 에스피지 칠만 육천 원 감속기 대장주. 그러니까 대장주만 사면 되는 거예요. 아무거나 다 사실 필요가 없다. 그쵸? 그래서 특히 디앤디는 곧 일정이 나오기 때문에 영상 다 끝나면 이 상단에 봉달 디에스 있습니다. 요거 꼭 스마트폰으로 눌러주셔가지고 입장 해주시기 바라고요. 가끔 스마트폰 오류가 나기 때문에 제 개인 번호 오픈하겠습니다. 봉달이 개인 번호 공일공 팔삼사육 이일삼팔 문자로 숫자 사 이렇게 딱 보내주시면 어, 바로 공부방 입장 가능하시다. 그리고 걱정하시겠지만 절대 먼저 연락드릴 수가 없습니다. 저희는 영업사원 자체가 없고요. 어, 두 번째로 뭐 앱을 깔라고 하든지 뭐 결제를 뭐 요청하는 그런 거 아예 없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거 없으니까 편하게 들어오시고, 여기 계신 지금 이만 칠천 분도 이제 넘었네요. 영상 찍을 때마다 이백 분, 삼백 분 들어오시는데 무료 강의방 강의라고 써놨죠. 그래서 어, 삼 년간 저희가 어, 검증이 다 됐고 산 증인이시잖아요. 어, 마음에 안 드시면 바로 일, 이 주 나가셔도 되고, 지금 자료 저희가 일정 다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어, 주말에 예, 들어오셔가지고 어, 꼭 자료를 먼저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나중에 디앤디파마텍 추가 매수나 매수 매도 드릴 텐데 이해를 하셔야 매수 매도를 하시니까 이해하시죠? 그래서 한 분도 빠짐없이 특히 디앤디파마텍 주주분들은 전부 다 문자 보내서 입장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런 재료들을 어떻게 그러면은 좀 연결할 수 있겠냐라고 보면은 최근에 어 불과 육 개월 전후, 그러니까 올해가 특히 그 MASH에서 빅 딜이 많이 나왔어요. 연속 나왔다. 그래서 디디공일은 지엘피 연결, 어 경쟁사 서보두타이드가 지씨지 계열이라고 했죠? 글루카곤. 그래서 지씨, 어, 지엘피 계열, 계열이어서 직접 타겟이 아니고 대사 어, 개선. 그러니까 이제 직접으로 하게 되면 간에 부담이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부작용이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어, 훨씬 더 좋은 효과를 나타낼 수 있는 거고, 경쟁사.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이거죠. 야, 우리 옆집에 허름한 아파트가 어, 십억이래. 그럼 나는 신축이면 얼마야? 신축 아파트 더 좋은 거면은 아 이십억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경쟁사가 성과를 낼수록 디디공일은 어, 더 좋은 데이터만 보여주면은 돈이 올라간다 이겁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천이십사 년도 MASH 치료제 출시 이후에 본격적으로 시장 개화 전망해서 어, 더 좋은 신속한 간지방 제거, 어, 제거 효과가 있었다. 이렇게 딱 디앤디가 지금 경쟁사를 압도하는 그런 지금 임상 결과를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이렇게 데이터로 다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계약 규모 깜짝 놀랍니다. 자, 지에스케이 올해 계약했는데 삼 조. 야, 그다음 또 어디에요? 또 로슈. 어, 이건 얼마야? 오조네. 오조. 그 다음에 얘네는 뭐예요? 팔 조 딜했네. 팔 조. 야, 이렇게 금액이 지금 어, MASH 치료제가 삼 조, 오 조, 팔 조의 계약을 지금 올해만 이렇게 기술출했다. 그래서 어, 어제 오늘 말씀드린 이 서보두타이드보다 좋은데 십이 주에서 빠르게 됐는데 사십팔 주에서 유사한 감소를 보였고 평균적으로도 훨씬 더 좋은 효과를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팔십오 점 칠 퍼센트 뭐 어마어마한 감성률이네요. 그죠? 그래서 어, 이렇게 되고 있고, 다만 이제 음, 디디공일 같은 경우는 십이 주에서 엠알아이 어, 피디에프에프 기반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서보두타이드는 사십팔 주 생검까지 포함을 했기 때문에 지금에서는 비교하기가 좀 어렵고, 그래서 사십팔 주 투약을 완료한 시점에서 어, 바닥에서 기관하고 외국인이 급등 매수가 들어왔고 임상 결과가 중요한데 언제요? 내년 초다. 이해하시죠? 저희가 아마 나오자마자 바로 분석해서 영상 올려드리고 추가 매수도 드릴 거고 신규 매수 드릴 거니까 그래서 공부방 들어오시라는 거죠. 그럼 디디공일이 왜 빠르냐? 자, 십일 대 일의 마법 같은 비율이라고 어제 설명드렸죠? 요 자료 두 개 다 설명드렸으니까 어제 영상 보시고, 그래서 어쨌든 글루카곤 같은 경우는 간에 직접적으로 작용을 하기 때문에 좀 부담되고, 어, 지엘피 원 같은 경우는 듀얼로 어, 지방간 개선에 유리할 수 있다. 요게 이제 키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것만 딱 어, 중요한 거니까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사십팔 주 어, 결과가 잘 나오면은 어, 우위는 이제 어디까지? 그러면은 내년 초에 임상 결과 잘 나오면은 야, 어디까지 좀 될 수가 있냐. 자, 사십팔 주에서, 그러니까 십이 주에서 빠르게 줄었으면 사십팔 주 이제 생검 나왔죠. 생검에서 메시에서 섬유화 개선까지 이어지는지, 요게 이제 핵심이고, 아까 보였다 드렸다시피 이제 부작용 어, 적어야 되죠. 안정적으로 오래 먹는 약을 선호한다 그랬죠. 그래서 음, 결국은 요렇게 나중에 이제 기억을 하세요. 나중에 또 말씀을 드릴 텐데 요렇게 잘 나오면은 기술주 금액은 기하급수적으로 커질 수 있다는 거고, 그래서 기술출 조건과 구조를 어, 지금 시나리오 보면 계속 지금 좋아지는 그림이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되느냐, 어, 만약에 이제 딜이 커지려면은 요 조건 맞춰야 되는데 요거는 이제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십팔 주 생검에서 의미 있는 개선이 돼야 되는데 어, 안전성, 내약성 양용, 즉 뭐가 없어야 되죠? 부작용이 없어야 되고, 그다음에 비만 당뇨 동시 개선 시 이 combination 둘 다 좋아지는 효과가 있겠다. 자, 그래서 가정을 해봤더니 upfront 선급금 조금 높게 최대치로 가정해보면은 어, 오백만 달러, 일억 달러가 어, 천오백억 원이니까 한 칠백오십억 되겠네요. 선급금 일단 칠백오십억. 에이비엘 바이오가 최근에 한 육백이십이억 받았, 받았으니까 충분히 가능하고요. 자, milestone 중간에 돈 받는 거 삼십억 달러면 얼마죠? 우리나라 돈으로 사 점 오조. 그리고 그다음에 로열티 십에서 이십 퍼센트 꿈이네요. 꿈. 나중에 매출에 십에서 이십 퍼센트를 갖고 오는 구조. 그러면은 오조 이상 합의죠. 그 전에 최대 딜은 국내에 지금 사 점 일조 딜, 한미약품에 사조 딜이 있었겠다. 그래서 아마 나오게 되면 최대 딜이라 상한가 한, 어, 세 번 가겠죠. 생각만 해도 행복하네요. 그죠? 그래서 그러면 이게 뭐 너 혼자 그냥 지어낸 거 아니냐라고 할 수 있는데 아니죠. 방금 말씀드렸잖아요. 지에스케이, 로슈, 또 베링거 인겔하임 이런 데서 계약을 팔 조는 야 대단하네 진짜. 오조, 삼조 이런 딜이 올해 나왔다니까요. 다 뭐 옛날도 아니고. 예, 그러니까 지금 디디공일이 기대감이 계속 커지고 디앤디가 지금까지 계속 상승을 하고 있는, 뭐가 됩니까 이게? 이걸 우리가 뭐라고 하죠? 근거가 있잖아요. 근거가. 아, 밑도 끝도 없이 주장하는 게 아니라 합리적인 근거가 확실히 있다. 자, 그래서 공방 들어오시면은 이게 자료를 드리는데 제가 대장주만 좀 사시라 그랬죠. 자, 팔일날 보면은 저희가 이제 자, 몸값 이때만 해도 천백조였어요. 자, 스페이스X 상장한다 그래서 저희가 뭘 찾아봤냐면 관련주를 어, 십이일날 이렇게 쫙 드렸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클릭하시면 다 적어놨죠. 그중에 대장주 뭐예요? 에이치브이엠 써놨잖아요. 에이치브이엠 써놨어, 써놨어. 그 다음 뭐예요? 미래에셋 벤처투자 써놨어요. 자, 그래서 공부 좀 하세요. 십이일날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저희가 늦게 들어오신 분들을 위해서 십일월, 십이월 십팔일 이거는 목요일이잖아요. 옛날 거 말고 이날 아침에 드렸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구 퍼센트 수익 났고 금요일날도 칠 퍼센트 올랐네요. 육 점 칠 퍼센트. 그래서 십칠 퍼센트 수익이 났네요. 미리미리 자료를 다 드리는데 여러 거 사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말씀드렸어요. 대장주만 사라, 사셔라. 디앤디 뭡니까? 비앤디 그 비만 치료제 대장이잖아요. 자, 요거 대장 하나 갖고 있고 우주항공 대장 딱 두 개. 로봇 저희가 말씀드린 거 뭐죠? 어, 클로봇, 소프트웨어 대장, 어, 에스피지, 어, 하드웨어 대장. 대장주만 매매하시면 되잖아요. 몇 개만. 그죠? 그래서 십팔 일 보시면 에이치브이엠 오전 아홉 시 공오 분에 딱 드렸잖아요. 무료 추천주 에이치브이엠 땅땅. 미리 정보는 그 전에 계속 드렸고, 그죠? 그랬을 때 우리가 매수하는 거지, 내가 뭐 아무것도 모르는 주식을 산다 그러면 어떻게 삽니까 그거를. 그죠? 자료 한번 읽어보고 어 스페이스X가 야 이천이백조나 상장하네. 아니, 그러면 여윳돈 한 백에서 이백 정도 사볼까? 사자마자 그냥 수익이잖아요. 뭐 그 전에 사도 수익이죠. 팔 일 뭐 십일 일 이렇게 샀으면은 이만 원이니까 두 배 갔네, 두 배. 그죠? 근데 뭐 옛날 거는 또 뭐 옛날 거 그만해라 이런 말씀 많으시니까. 자, 팔 일날 기사 나가면서 추천도 사실 했어요. 어, 팔 일날 보이시잖아요. 에이치브이엠. 아, 써놨네. 우주항공 무관세 수혜주. 그래서 들어오시면 후속주까지도 알토란 같이. 자, 목요일 금요일, 자, 하루 상관으로 뭐예요? 매일매일 수익 드린다 그랬는데 약속을 지켰다. 자, 보시면 진짜 지켰죠? 매일매일 뭘 드린다 그랬어요? 수익을 드린다. 공부방 봉다리 어, 믿고 들어오시면 수익을 내드립니다. 대장주만 사시면 돼요. 그 이게 요령입니다. 요령. 아주 쉽죠? 저희가 여러 개 만약에 나가게 되면 딱 대장주만 사보세요. 어렵지 않죠? 너무 쉽잖아. 자료 나가 대장주 사. 어? 매도할 때 단, 단기는 이십 퍼센트, 중장기는 오십 퍼센트 나면 절반 매도 딱 하는 거예요. 그냥 너무 편하잖아요. 공일공 팔삼사육 이일삼팔로 문자로 숫자 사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바로 입장 가능하시니까 꼭 보내주시고, 사자마자 뭐 이십 퍼센트 수익 났던 거 이런 것들 다 왜 추천하는지 말씀을 다 드리니까 어, 에이치브이엠 뭐 유료방에서 나갔다고 합니다. 뭐 상관없죠. 무료니까. 그래서 이때 차트 딱 보면서 이렇게 딱 차트를 이렇게 보니까 어, 바닥에서 이렇게 수렴하는, 즉 이제 조정을 다 받고 올라갈 차트입니다 라고 십이월 칠일 날 말씀드렸어요. 십이월 칠일 날 또 말씀드렸어요. 저점에서. 그죠? 그리고 뭐 수익도 수익이지만 이렇게 밤 시간 보실래요? 한 시 사십이 분 이렇게 올려주는 사람이 어딨어요. 그래서 공시나 이런 것도 특히 바이오는 정말 중요해요. 지금 알테오젠도 루머 때문에 떨어졌는데 이렇게 특허 청구항, 이거 저희가 방송에서 또 해석해드릴 건데 제가 독일 원문도 갖고 와서 어, 그 소송도 해석해드렸잖아요. 이런 식으로 바이오는 정보가 진짜 굉장히 중요하고 그거를 분석할 줄 알아야 되기 때문에 다른 종목보다도 바이오는 공부방에 좀 들어오시는 게 많이 유리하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들어오시고 어, 어쨌든 어, 이제 곧 임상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